안녕하세요. 뉴스특보입니다. 한동안 구독자들을 피해 은둔 생활을 하고 있는 채널 주인장들을 본 취재인이 찾아 나섰습니다. 농장 입구에 도착하자 맹견들의 경비가 삼엄합니다. 비가 추적추적 오는 날이지만 주인장 부부의 흔적을 하나하나 찾아봅니다. 저기 앞에 트럭에 버섯 봉다리가 있는 걸로 보아 거기서 수확을 하고 있는지 추리해봅니다. 버섯 재배사 안으로 들어가자 역시나 이곳에 은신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씨는 구석에서 촬영하는 취재진에게 소리를 지릅니다.
저리 치워. 핸드폰 가져와. 나 찍지 말라고.
일하는 김씨를 감시해봅니다. 몇 주기 버섯이냐 물으니 이 주기 버섯이라고 합니다. 너무 많이 나서 땅이 안 보입니다. 수확한 버섯 상자를 들여다보니 버섯인지 콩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정품을 따놓은 박스는 차차 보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이렇게 해봤자 고생만 하고 남는 거 없다고 투정하기 바쁩니다. 재배사 바닥도 엉망입니다. 영상은 왜 안 올리냐 물으니 너무 바쁘다고 합니다. 비가 오는 날도 이들 부부는 하루 종일 버섯을 수확했다고 합니다. 며칠 후 취재진은 주인장 부부가 걱정되어 다시 차차 보았습니다. 수확은 다 끝났다는데 땅이 안 보입니다. 크지 않는 버섯이라 뽑아내야 한다고 합니다. 균상 정리가 너무 많아 용병들을 투입했습니다. 정리 전문가의 소견을 들어봅니다.
정리 여기 엄청 많아요.
우리 정리 지금 할 거 엄청 많죠?
최고로 많네.
최고지?
한 중에서 제일 많지요.
에.
자기 칼 가져갔냐? 어, 칼 갖고 왔어요.
버섯을 땄는데 딴 거 같지가 않아.
그렇지요?
예. 아, 그리고 곰팡이도 청피도 많아요.
안 그랬는데 이 집이 버섯 잘 된다고 우리가
우리가 아주 소문났는데.
아, <laughs> 아니 근데 요즘에 청피가 계속 우리도 있더라고.
청피 딴 데도 많아요. 근데 정리가 이렇게 안 많았는데 이 집이.
예. 그러니까 정리도 아우 나 진짜 땅이 안 보였다니까 버섯 딸 때.
예. 처음이네.
주인장 부부는 오늘 칼퇴를 위해 전문가들과 공조하려 합니다. 일은 여럿이 하랬다고 오전에 일이 모두 마무리되어 모두 만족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시골의 뉴스 남기자입니다.